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사사기를 읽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사사기 16장. 삼손이 가자로 내려갔다가 그곳에서 한 창녀를 보고 그 여자와 동침하였다. 가자 사람들은 삼손이 이곳에 왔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를 포위하고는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였다. 그들은 밤새도록 잠잠히 있으면서 서로 말하였다. 동이 틀 때까지 여기에서 기다리다가 그를 죽입시다. 그러나 삼손은 한밤중까지 그곳에 누워 있었다. 그는 한밤중에 일어나 성문의 문짝과 두 기둥을 빗장과 함께 뽑아들어 어깨에 메고서 헤브론 앞에 있는 산꼭대기로 가져갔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삼손은 소렉 골짜기에 사는 들릴라라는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 블레셋 군주들이 들릴라에게 와서 말하였다. 삼손을 꾀어 어떻게 해서 힘이 그토록 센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를 이겨서 결박하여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지 알아내 주시오. 그러면 우리 각 사람이 그대에게 은 1100립을 주겠소. 그리하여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제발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해서 당신은 그토록 힘이 센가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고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나요? 삼손이 들릴라에게 말하였다. 새로 만든 마르지 않는 7줄로 나를 묶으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아질 것이요. 그래서 블레셋 군주들이 새로 만든 마르지 않는 7줄을 들릴라에게 가져다 주자 그 여자가 그것으로 삼손을 묶었다. 그때 들릴라의 내실에는 복병들이 숨어 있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붙잡으려고 해요. 그러자 삼손이 줄을 끊어버렸는데 마치 아마 부스러기로 만든 실이 불에 닿아 끊어지는 것 같았다. 이렇게 하여 그의 힘의 비밀은 알려지지 않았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나를 우롱하며 거짓말을 하였군요. 이제 제발 나에게 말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을 수 있나요?
삼손이 들릴라에게 말하였다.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새 밧줄로 나를 묶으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아질 것이오. 그래서 들릴라가 새 밧줄을 가져다가 삼손을 묶고는 그에게 말하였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붙잡으려고 해요. 그 여자의 내실에는 복병들이 숨어 있었다. 그러나 삼손은 밧줄을 자기 팔에서 실오라기처럼 끊어버렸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지금까지 당신은 나를 우롱하며 거짓말만 하셨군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을 수 있는지 나에게 말해주세요. 그러자 삼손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내 머리털 7갈래를 날실로 엮어 따은 후 쐐기로 벽에 박아 단단히 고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아질 것이오. 그래서 들릴라는 삼손이 잠든 사이에 그의 머리털 7갈래를 날실과 엮어 따은 후 쐐기로 단단히 고정하였다. 그러고는 삼손에게 말하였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붙잡으려고 해요. 그러자 삼손이 잠에서 깨어나 베틀 쐐기와 날실을 뽑아버렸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마음이 나에게 없는데 어떻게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실 수 있죠? 당신이 이렇게 세 번이나 나를 우롱하기만 하고 어떻게 해서 당신이 그토록 힘이 센지 말해주지 않으시니 말이에요. 들릴라가 날마다 말로 조르며 재촉하였기 때문에 삼손의 혼이 힘들어 죽을 지경이 되었다. 결국 삼손은 진심으로 들릴라에게 말하였다. 내 머리에는 삭도를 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것은 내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기 때문이요. 내 머리를 밀면 나의 힘이 나를 떠나 약하게 되어 다른 모든 사람과 같아질 것이요. 들릴라는 삼손이 진심으로 말하는 것을 보고 전가를 보내어 블레셋 군주들에게 이렇게 말하게 하였다. 한 번만 더 올라오십시오. 삼손이 진심으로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군주들이 자기들 손에 은을 들고 들릴라에게 올라갔다. 들릴라는 삼손을 자기 무릎에서 잠들게 한 뒤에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갈래를 밀게 하였다. 그런 다음 그를 괴롭혀 보았으나 그의 힘은 이미 그를 떠났다.
들릴라가 말하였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붙잡으려고 해요. 그러자 삼손이 잠에서 깨어나 말하였다. 내가 다른 때처럼 나가서 몸을 움직이면 자유롭게 되겠지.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붙잡아 눈을 뽑아버리고는 그를 가자로 끌고 내려가 놋 족쇄를 채운 다음 감옥에서 연자매를 돌리게 하였다. 그런데 밀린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나기 시작하였다. 블레셋 군주들은 함께 모여 자기들의 신 다곤에게 성대히 희생제물을 바치며 기뻐하였다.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의 신께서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 백성도 삼손을 보고 자기들의 신을 찬송하며 말하였다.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흥겨워져 말하였다. 삼손을 불러와 우리의 흥을 돋우게 합시다. 그들은 삼손을 감옥에서 불러내 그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게 하였다. 그러고 나서 그를 기둥 사이에 서 있게 하였다. 삼손이 자기 손을 잡고 있던 소년에게 말하였다. 이 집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들을 만지게 해다오. 내가 거기에 기대어 쉬고 싶구나. 그때 그 집에는 남자와 여자가 가득하였으며 블레셋의 모든 군주도 그곳에 있었다. 그리고 옥상에는 대략 3,000명의 남녀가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고 있었다. 삼손이 여호와를 부르며 말하였다. 오 주 여호와님, 제발 저를 기억하시어 이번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오 하나님, 그리하여 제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복수하게 해 주십시오. 삼손은 그 집을 떠받치고 있는 중앙의 두 기둥을 붙잡았는데 오른손은 한 기둥을, 왼손은 다른 기둥을 잡고 기대었다. 삼손이 말하였다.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해 주십시오. 그가 온 힘을 다하여 몸을 굽혀 기둥들을 밀자 그 집이 그 안에 있던 군주들과 모든 사람 위로 무너져 내렸다. 그리하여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그가 살아서 죽인 사람보다 더 많았다.
삼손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온 집안이 내려가서 그의 시신을 거두어 가지고 올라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무덤에 장사하였다. 삼손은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사사기 16장 16절. 들릴라가 날마다 말로 조르며 재촉하였기 때문에 삼손의 혼이 힘들어 죽을 지경이 되었다.